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사동에서 예, 가을놀이 합니다. 점심 약속이 있어서 어, 향정식당 한정식 삼십오 년 전통이라고 해놨네요. 네, 향정식당으로 향정식당으로 어, 여기서 이십 미터 정도 골목 안으로 더 들어오라 그러네요. 예, 여기 뭐 남도 식객, 오, 이 묵은지 갈비찜도 있고 이게 골목 아니네요. 인사동 골목 안에 어, 자리한 어, 한정식집. 네, 향정이네, 향정. 오, 신예찻집도 있고 남도 식객이라는 아주 정겨운 골목이네요. 여기 어, 전통 한옥 카페도 있고 전통, 아, 여기 이 집도 나중에 어, 옛날에 여기 언젠가 와본 것 같네요. 어, 여기는 나무새 찻집이라고 역시 인사동답다 진짜 여기. 예, 전통 한옥 카페 어, 나무새. 어, 현관이 예쁘죠? 어, 저는 옆집에 향적 식당으로 갈 겁니다. 예. 요, 여기, 여기는 휴무, 남도 식객집은 휴무네, 휴무. 예. 자, 어, 여기 아주 시골 옛날 집, 그죠? 근데 여기 서울, 어, 종로 인사동이니까, 어. 네. 자, 여기는 영업 중입니다. 이따가 맛있는 음식이 나오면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